전북 고창군은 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에 과속경보 시스템을 설치해 어린이 교통사고를 미연에 방지키기 위해 나섭니다. 고창군은 천사백만 원을 들여 교통량이 많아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중앙로 고창초등학교 앞에 과속경보 시스템을 설치해 최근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과속 경보 시스템은 차량이 운행할 때 속도를 전광판에 표시해 줌으로써 운전자들이 속도를 줄이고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게 함으로써 어린이들의 교통사고를 사전에 방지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과속경보 시스템은 주행 중인 차량의 속도를 실시간 측정해 외부 전광판에 표출하는 교통안전시설물로 운전자의 자발적인 감속을 유도합니다. 또 색깔별로 주행 속도를 보여줘 초등학교 앞에 제한속도 삼십 킬로미터를 초과하면 빨간색, 초과하지 않으면 노란색으로 표출해 운전자에게 속도에 대한 경각심을 유발시킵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